안녕하세요. 우돈타니 끝판대장입니다. 오늘은 형님들께서 장기 숙소, 콘도 등을 임대하시고 생활하면서 식사를 매일 사먹기는 힘드실 겁니다. 그리고 태국 음식도 물리시고 한국 밥 등이 생각나실 겁니다. 또한 생필품 등도 필요하며 구매하셔야 하고요. 간단하고 급하게 필요한 물품은 세븐일레븐 가시면 되지만 나머지는 탑스 또는 로터스 마트를 이용하실 겁니다. 탑스는 센트럴 프라자 내 지하 1층에 있으며 로터스 마트는 뉴디타운 내에 위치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곳들은 이곳들이 아닙니다. 탑스나 로터스는 농축산물, 신선식품 등이 종류가 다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쇼핑을 위해 매크로마트를 이용합니다. 매크로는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데이나이트 비어바 여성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같이 쇼핑하였고 저에게 요리를 해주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크로는 신선식품, 생필품, 가전 등 상품들이 다양하며 가격 또한 저렴합니다. 한국과 비교하자면 탑스, 로터스는 이마트, 홈플러스와 비슷하고 매크로는 코스트코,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용량으로 대부분 판매하지만 소량 상품도 함께 있으니 1, 2인 가구도 충분히 쇼핑하기 좋습니다. 오렌지 주스, 우유 등 5리터 상품도 있습니다. 제가 코스트코는 가보지 못했지만 5리터 주스, 우유는 처음 봅니다. 주류 위스키, 수입 맥주도 깔끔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가격표도 디지털로 되어 있네요. 확실히 수산 코너와 축산 코너가 탑스나 로터스와 비교가 안되게 큽니다. 특히 축산 코너는 정말 종류가 다양합니다. 제가 고기 종류를 촬영하는데 진짜 무진장 많습니다. 저도 돼지 김치찌개 요리를 하려고 돼지고기 구매하는데 정말 저렴합니다. 수입 코너에 한국 상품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아니, 수입 코너 대부분이 한국 제품입니다. K푸드의 위력이 느껴집니다. 김 종류는 한국과 가격이 비슷합니다. 라면은 거의 두세 배 정도 비쌉니다. 태국에서는 한국 제품이 수입품이다 보니 많이 비쌉니다. 라면은 한국에서 구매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 종류는 구매할 만합니다. 한국 소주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지방소주 참 좋은데 시원, 잎새주, 하이트 등 있으면 좋을 텐데 살짝 아쉽습니다. 한국 음식 땡기실 때 매크로에서 쇼핑하십시오. 단 매크로지만 한국보다는 비싼 건 참고하십시오. 온박스 상품들은 2단에서 5단 wrapping해서 적재하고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정말 비슷합니다. 여직원들이 전동자키 이용해서 영업 중 상품 진열을 하는데 와, 매우 멋집니다. 직원분들과 보안 직원 등 매우 친절합니다. 저도 이제 쇼핑을 다 하고 계산하러 갑니다. 참고로 매크로에서 결제가 안 되는 카드가 있으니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직원이 시티카드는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하나 트래블로그 카드인데 결제가 안 됩니다. 계산 후 따로 상품을 담을 상자 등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랩 호출해서 막 싣고 집에 와서 콘도 카트 이용해서 상품들 집으로 옮겼습니다. 형님들 쇼핑할 경우 한 번에 모아서 매크로에서 구입하시고 알뜰 쇼핑 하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가성비 최고입니다. 매크로 위치는 UD타운에서 스쿠터 타고 5분 내에 있습니다. 이상 마치며 오늘도 발기찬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